교육훈련의 실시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먼저 강의식 교육입니다. 아, 강의식 교육은 학교 교육에서 널리 적용되고 있는 교육 방법이죠. 어, 기업에서도 마찬가지로 훈련 담당자가 어, 강단에서 일방적으로 주제에 대해 강의를 하고 종업원은 이를 경청함으로써 실시되는 교육훈련을 강의식 교육이라고 합니다. 어, 다음은 직무순회법입니다. 어, 직무순회법은 어, 훈련 과정 중에 순차적으로 직무를 교대시켜서 그 직무에 대한 어, 지식과 경험을 습득하게 하는 어, 그런 교육 방법이 되겠고요. 어, 이 교육 방법은 기업 전체 직무를 이해시켜서 어, 직무에 대한 새로운 자극을 어, 유발시킬 수 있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감수성 훈련입니다. 어, 감수성 훈련은 자신들의 감정과 그 감정이 상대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상호작용 과정을 이해하게 만들어 타인에 대한 이해심 및 리더십 능력을 어, 개발하기 위한 훈련이 되겠습니다. 브레인스토밍은 어, 집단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 창출 회의 방식입니다. 어, 이 회의 방식은 어, 질보다는 양, 이제 많은 어떠한 그 아이디어를 도출해내는 게 목적이고요. 어, 타인의 어떠한 뭐 아이디어든 간에 어, 비판을 하면 안 되고 그 아이디어에 또 조금씩 살을 붙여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해서 어쨌든 많은 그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게 이 브레인스토밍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역할 연기법, 롤 모델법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 역할 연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 역할 연기법은 교육 과정 중에 어떤 직무에서의 역할을 실제로 실행해 보도록 해서 어, 교육 주제를 일단 뭐 체험으로 습득할 수 있게 하는 게 목적이고요. 어, 이게 지금 각 역할에서 협조와 양보에 관한 어떤 이 성향 향상을 위한 교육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이게 어떤 역할을 수행을 해보면 어, 그 역할에서의 어떤 그 애로사항이나 어떤 그 그런 것들을 알, 느낄 수가 있게 되겠죠. 음, 그러면서 아, 그 역할에서 어, 있는 사람들에 대한 것을 내가 미리 체험을 해봄으로써 어, 이제 뭐 협조할 수 있는 의도도 생기고, 어떻게 보면 이제 옛날에 그 역지사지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어, 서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그러한 그 연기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 역할 연기법의 장점으로는 교육 참가자에게 흥미와 체험감을 주는 거고요. 어, 연기에 나타난 문제점을 파악함으로써 교육 참가자 음, 개인이 갖고 있는 약점을 어, 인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교육 참가자에게 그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 사이에 그 갭을 인식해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이 이제 장점이 될 수 있고요. 단점으로는 교육의 범위가 아, 제한적이다. 예, 이런 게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기업 활동에서는 어, 수없이 이제 많은 역할들이 있죠. 어, 근데 이 역할들을 어, 몇 개 정도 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어떤 시간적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요거 단점으로는 어, 범위가 제한적이다 라는 것을 어, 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사례 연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사례 연구법은 어, 어떤 문제 해결에 직접 참가해서 어, 해결 과정에서 어떤 판단력, 지식, 분석 능력을 개발하는 어, 교육 방법이 되겠습니다. 사례 연구를 통해 도출되는 내용으로는 어, 어떤 사례에서 중요한 문제점과 중요하지 문제점을 구분해서 밝혀내야 되고요. 어, 그 문제점을 분석해서 그 원인을 어, 추론해야 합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을 제시를 해야 됩니다. 아, 이런 내용들을 어, 사례 연구를 통해 어, 이런 내용들을 도출해 내야 되고요. 이 사례 연구법의 그 장점으로는 어, 흥미가 있고 학습 동기를 유발할 수 있다. 그리고 기업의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학습이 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단점으로는 어, 요거에 맞는 적절한 사례를 확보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고요. 학습 진도 측정 및 어, 이론에 대한 체계적인 습득이 어렵다는 게 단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제훈련입니다. 도제훈련은 감독자의 지도를 받거나 숙련공의 작업을 직접 보조하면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방법이 도제훈련이 되겠습니다. 예, 이 도제훈련은 어, 정교한 수작업이 요구되는 이제 공예나 용접, 배관, 목수직 등에 주로 적용이 되고요. 어, 장점으로는 직장 내 훈련과 직장 외 훈련의 장점을 모두 흡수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고요. 단점은 어, 동시에 많은 사람을 교육시킬 수, 교육시킬 수 없는 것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바스켓 기법입니다. 아, 인바스켓 기법은 어, 실제 상황과 비슷한 상황을 부여해서 문제 해결 능력이나 기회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훈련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는 그 관리자의 의사결정 능력을 제고시키기 위해 개발된 방법이고요. 장점으로는 모의 상황이 다양하고 실제와 같기 때문에 훈련 참가자에게 흥미를 어, 불러일으킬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훈련의 효과를 측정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는 게 단점이 되겠습니다.
행동 모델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행동 모델법은 어, 관리자 및 어, 일반 종업원에게 어떤 그 상황에 대한 가장 이상적인 모범적인 행동을 제시하고 어, 교육 참가자는 그 행동을 이해하고 그대로 모방하게 하는 아, 그런 교육 기법이 행동 모델법이 되겠습니다. 어, 기업에서는 어, 대개 이제 어떤 특정 상황에 대한 이상적인 행동을 영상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이거를 교육 참가자에게 보여주고 그렇게 하는 행동의 이유, 과정 등을 이제 이해를 시킨 다음에 이를 그대로 반복 연습해서 행동 변화를 어, 유도하는 그러한 교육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이 행동 모델법의 그 장점으로는 어, 어떤 이제 상황이 구체적 상황에 대한 그 이상적인 행동을 이렇게 제시해 주기 때문에 어, 이에 대한 학습이 좀 신속하게 이루어지고요. 또 기업에서의 어떠한 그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어, 단점은 이 기법을 개발하는 데 이제 비용이 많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 행동 모델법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인간관계에 관련된 어떤 행동의 수가 제한적이라는 거, 아, 이게 단점이 되겠습니다. 액션 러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액션 러닝은 어, 교육 참가자들이 어떤 이제 소규모 집단을 구성을 해서 개인과 집단이 팀워크를 이제 이루고요. 그 팀워크를 바탕으로 해서 경영상의 어떤 실제 문제를 어, 주어진 기간 안에 해결하도록 해서 문제 해결 과정을 통해 학습하도록 하는 교육 방식이 액션 러닝 기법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교육 훈련의 제삼의 물결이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혁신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원격 교육 훈련입니다. 이제 원격 교육 훈련은 이제 많이 들어보셨죠? 지역적으로 분산된 교육자들에게 컴퓨터와 통신 기술을 사용해서 어, 교육하는 기법이 원격 교육 훈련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리드 훈련인데요. 그리드 훈련은 그 생산 및 어, 인간에 대한 관심을 각각 구 단계로 구분을 해서 생산과 인간에 대한 관심이 어, 높은 각각 그 구, 인, 그러니까 생산도 구, 인간에 대한 관심도 구가 될 수 있도록 계속 훈련을 반복해서 구 점 구영이 되도록 하는 훈련이 그리드 훈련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상호작용 분석입니다. 상호작용 분석은 감수성 훈련과 같이 어, 자신의 행동에 대한 그 인식을 높이고 동시에 행동 개선을 유도하는 행동 개발 방법을 상호작용 분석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집단 간의 대면 기법인데요. 이거는 이제 대면 회화법이라고도 말합니다. 아, 이거는 어떤 그 집단 간의 갈등 해소 및 어, 협조적인 관계와 상호작용을 유도하는 집단 간의 행동 개발 기법을 집단 간의 대면 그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심포지움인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는 이제 한 문제에 대해서 두 사람 이상의 전문가가 서로 다른 각도에서 의견을 제시하고 토론하는 형식을 어, 심포지움이라고 합니다. 예, 다음은 평가 방법과 평가 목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가 방법으로는 어, 계획 단계에서 설정된 그 인재 개발 목표와 실시 단계의 결과와의 어떤 그 상호 비교를 통해서 성과에 대한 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아, 일대 일대 그 평가의 객관성과 공정성이 확보되어야 오류가 발생하지 않겠죠. 자, 우리가 인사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는 그 네 가지 그 구성 요건이 있는데요. 뭐 타당성, 신뢰성, 수용성, 실용성 이렇게 네 가지의 요건이 있는데 이 모든 요건들이 어, 다 확보될 수 있어야만 어, 어떤 그 적절한 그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이 네 가지에 대해서는 그 교재에 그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어, 잠깐만 살펴보시면 일단 타당성이라는 거는 어, 평가 내용이 평가 목적을 잘 반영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신뢰성이라는 거는 측정하고자 하는 내용이 정확하게 측정이 되었는지, 예, 수용성은 그 평가 결과에 대해서 피평가자들이 그 활용 목적이나 어떤 그 내용에 동의를 하는지, 그 다음에 실용성은 그 인사 고과의 어떤 그 설계와 실행에 들어가는 비용이 적정한지, 예, 이러한 그 네 가지 요건들이 다 만족해야만 진짜 그 어떤 그 적절한 평가를 했다라고 어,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평가 목적을 보시면, 예, 이 교육훈련의 평가 목적은 교육훈련 목적 달성 여부를 의사결정자에게 그 효과면에서 정보를 제공해 주는 데 그 목적이 있고요. 또 참가자 및 실시자에게 그 결과를 피드백을 해주는 데 또 목적이 있고, 어, 이 평가를 통해서 인력 개발 시스템의 어떤 취약 분야를 밝혀서 개선을 위한 자료로 쓰기 위함이 또 하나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교육훈련이 가져온 경제적 효과를 어떻게 제시해 주는 게 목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미래의 인력개발 활동 계획의 근거 자료로서 어, 활용하는 게 예, 평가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교육훈련 활동에 대한 평가는 크게 두 가지 수준으로 어, 우리가 접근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일단 교육훈련 활동 전체를 대상으로 어, 포괄적인 평가를 시도하는 관점을 어, 거시적 평가 접근법이라고 하고요. 교육훈련 활동을 이제 구성하고 있는 개별 요소의 어떤 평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미시적 평가 접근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현재 교재에는 그 거시적 접근법이나 미시적 접근법에 대해서는 지금 나와 있지 않는데, 이건 참고적으로 평가 방법에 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음, 그냥 간단하게 한번 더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먼저 거시적 접근법에 대한 거를 한번 먼저 알아보면요. 일단 거시적 접근법은 이제 방금 말을 했지만 교육훈련 활동 전체를 하나의 평가 단위로 간주하고 평가하는 걸 아, 거시적 접근법이라고 하고요. 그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투입에 대한 화폐적 평가, 이제 비용 비교 분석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교육훈련 활동을 통해 투자되는 모든 투입 요소 중 화폐적으로 환산할 수 있는 지출 비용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것을 투입에 대한 화폐적 평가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두 번째는 투입과 산출에 대한 화폐적 평가, 이제 비용 편입 분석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교육 활동에 배분된 어떤 이제 자원 중에서 화폐적으로 환산할 수 있는 이제 어떤 대상하고 또 교육 훈련 결과로 나타난 어떤 그 산출 내용을 화폐적으로 서로 비교 분석하는 것을 어, 투입과 산출에 대한 화폐적 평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거시적 접근법에 대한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미시적 접근법입니다. 미시적 접근법은 어, 교육훈련 시스템을 구성하는 어떤 그 개별적 요소에 평가에 초점을 맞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 그래서 이 평가의 그 개별 대상은 그 어떤 교육훈련의 내용, 참가자, 기법, 그리고 실시자 이렇게 네 개의 네 개로 나눠서 어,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럼 그 각각의 이 네 개가 어떻게 그 내용이 구성이 되는지를 한번 보시면, 일단 내용적인 부분은 어, 이것이 만족할 만한 학습 효과를 용이하게 가져다 주는가, 그 다음에 실무에 적용하기에는 용이한가, 그 다음에 직무 수행에서 성과를 창출하는데 효과적인가, 자, 해당 종업원의 경력 개발에 유익한가, 이렇게 네 가지 내용을 가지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참가자 평가인데요. 어, 교육훈련 참가자 평가는 이 평가 시스템에서 가장 핵심적인 평가 대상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런 교육훈련의 여러 목표들이 교육훈련 참가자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달성이 되고, 또 미시적 접근법에서 이제 거론되는 이제 그 평가 대상인 이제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어떤 내용이나 기법이나 실시자 뭐 이런 거에 대한 평가는 그 어떤 교육훈련 참가자보다 어떤 그 효과적으로 교육훈련을 받는데 어, 공헌하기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어, 실제적으로는 어, 참가자에 대한 평가가 가장 어, 중요하게 어, 그렇게 지금 나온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그럼 참가자 평가에 대한 것을 살펴보면 일단 참가자에 대해서는 선발 평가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참가자가 제대로 선발됐는지, 예, 그 다음에 이제 반응 평가가 있습니다. 반응 평가는 이 교육 프로그램이 참가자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는지, 예, 이걸 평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학습 성과 평가가 있습니다. 이거는 기업이 원하는 자격 수준에 도달했는지, 예, 그거를 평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적용 효과 평가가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 그 이 교육을 통해서 어, 경영 실무에 어느 정도 적용이 가능한지, 예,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이 참가자 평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육훈련의 기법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교육훈련을 실시할 때 이제 어떤 기법을 동원하느냐 하는 이 문제는 어, 그 기법이 어, 교육훈련의 효과에 직접적으로 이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법에도 이제 세 가지 그 측면에 초점을 맞춰서 평가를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기능적 측면의 충족 평가, 두 번째는 교육적 효과와 훈련 기법과의 관련성 평가, 세 번째가 비용, 시간, 그리고 경제적 편의 평가, 이렇게 세 가지에 초점을 맞춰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아, 각각을 좀 보시면은 일단 기능적 측면의 충족 평가에는 이제 어떤 기능들을 얘기를 하냐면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어, 교육훈련 참가자의 적극적인 참여 유도 기능이 있는지, 두 번째로는 교육훈련 성과를 참여자에게 피드백시키는 기능이 있는지, 세 번째는 학습한 내용을 실무에 이전시키는 기능이 있는지, 네 번째는 학습한 내용의 반복 기능이 있는지, 다섯 번째는 학습 동기 부여 기능이 있는지, 여섯 번째는 참가자의 성장 욕구의 충족을 위한 지원 기능이 있는지, 이렇게 여섯 가지의 기능에 대해 평가를 하게 됩니다. 아, 그럼 두 번째는 교육적 효과와 훈련 기법과의 관련성 평가인데요. 어, 구체적으로 이제 평가 기준으로는 어, 참가자의 어떤 기법에 대한 어떤 이제 반응, 또 학습 성과, 또 이게 실무에 이제 적용의 용이성, 또 경력 개발 등이 이제 그 평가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비용, 시간, 그리고 이제 경제적 편익성 평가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제 이거는 이제 개별 기법을 어떻게 도입하거나 실시할 때 발생하는 이제 이런 비용, 그리고 시간, 이제 경제적 편익, 이런 게 이제 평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육훈련 실시자에 대한 평가입니다. 아, 교육훈련 프로그램의 어떤 이 성공 여부는 실시자가 이제 갖추고 있는 어떤 자격 요건과 그의 행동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교육훈련 실시자가 갖추어야 하는 어떤 이 자격 요건으로는 그 일반적 측면에서는 어떤 교육학, 심리학, 사회심리학, 뭐 회의 기법 등 아, 이런 이제 그 기본 지식이 필요하고요. 또 이제 개별적인 이제 요건 같은 것들을 좀 갖춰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실시자에게는 그 교육훈련 참가자와의 어떤 관계에서 요구되는 어떤 임무가 있고 또 조직적 측면에서 요구되는 임무가 이렇게 있는데요. 그 이 임무가 결국은 실시자를 평가하는 이런 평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어떤 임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교육훈련 참가자와의 관계에서 이제 요구되는 임무인데요. 먼저 이제 학습의 제 영역, 뭐 이제 인지적, 주정적, 뭐 정신운동적 영역에 대해서 어, 어떻게 학습의 전달을 잘 하고 있는지 전달을 해야 되는 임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학습 결과를 실무에 적용시키는 데 대한 지원, 예. 그 다음에 교육훈련 참가자에게 학습 동기부여, 그 다음은 상담 및 지도, 긍정적인 학습 분위기 조성, 참가자에 대한 학습 결과 평가 등, 예, 이러한 내용들이 아, 참가자와 어떤 실시자 사이에 이제 요구되는 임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직적 측면에서 요구되는 임무는요, 교육훈련의 필요성을 교육훈련 목표 및 학습 목표에 반영을 해야 되는 그런 임무가 있고요. 적절한 교육훈련 기법을 선정을 해야 되고, 교육훈련 프로그램의 계획, 실시 및 통제에 관련되는 제반 의사결정에 참여를 해야 됩니다. 아, 이러한 임무들이 실시자에게 주어지는 임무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에서 제시한 이런 교육훈련의 실시자에게 요구되는 어떤 이제 제반 임무사항이 바로 실시자에 대한, 어, 이제 평가 기준이 되겠습니다. 아, 즉, 교육훈련 실시자는 이런 임무를 어느 정도 충실히 수행했느냐가 바로 평가 내용이 되는 것이죠. 아, 그리고 그 교육훈련 실시자를 이제 평가하기 위한 이제 도구로서는 질문지법이 있고요. 또 면접법, 관찰법이 있습니다. 어, 질문지법은 그 질문을 하는 이제 대상으로 그 교육훈련 참가자, 또 실시자 자신 및 동료, 교육훈련 프로그램 책임자, 외부 전문가 등, 아, 이런 사람을 대상으로 질문을 통해 그 평가를 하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 앞에서 그 말씀드린 그 평가 방법 중 거시적 접근법과 미시적 접근법에 대한 그 전체적인 그 내용을 어, 도표로 표시한 것이 어, 지금 어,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은 어, 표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는 교육훈련에 투입되는 어떠한 제반 자원을 가지고 교육훈련 내용, 또 교육훈련 참가자, 교육훈련 기법, 교육훈련 실시자, 이렇게 해서 교육을 시켜서 나온 최종 교육훈련 산출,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어떤 그 단계로 구분을 했고요. 이 여섯 가지 단계 전체를 지금 포함하고 있는 것이 거시적 평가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서 투입과 산출을 제외한 교육훈련 내용과 교육훈련 참가자, 교육훈련 기법, 교육훈련 실시자에 대한 각각에 대한 평가를 이루어지는 것을 교육훈련 하위 시스템이라고 해서 결국 그 부분에 대한 평가를 하는 것을 미시적 평가 접근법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교육훈련에 대한 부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